네, 안녕하십니까. 도금부 기술개발 섹션의 최진호라고 합니다. 기술개발 섹션은 고객 브이오씨뿐만 아니라 제품 개발, 품질 생산 등을 개선하는 업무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금속과를 전공했기 때문에 철강산업에 대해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요. 저같이 품질 업무뿐만 아니라 부생가스를 담당하는 에너지부, 제철소 내 토건설비를 담당하는 토건설비부, 그리고 전기, 전자장치의 기술을 검토하는 이아이씨 기술부가 있습니다. 도금 공정은 쇳물에서 제품이 되기까지 가장 마지막 단계의 공정으로서 고객사와 가장 밀접하게 맞닿아 있는 공정 중에 하나입니다. 도금 제품은 자동차 그리고 가전제에 주로 사용하게 되는데, 포스코는 형상, 표면, 치수, 재질 이 네 가지 항목을 보증하게 됩니다. 이 중에 한 가지라도 불량이 발생되면 고객사에서 대형 클레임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사전, 사후 품질 관리를 철저히 하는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생산한 품질에 대해서 모니터링을 하게 되는데, 표준 납품 실적보다 품질이 좋지 않은 경우에는 불량 처리를 하여 대형 클레임이 발생되는 걸 방지하고 있습니다. 제철소는 뜨거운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쇳물을 만드는 선강 공정과 달리 저희 도금부 같은 경우는 후공정은 상온에서 업무를 진행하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한 환경이고요. 또 smartization의 일환으로 공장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데요. 도금부 같은 경우에는 도금량 자동 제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작업자의 업무를 크게 줄이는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업무를 진행할 때 있어서 교재나 교과서 같은 참고서가 없기 때문에 막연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사내의 교육 시스템이 굉장히 잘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입사 전에는 사용할 수도 없었던 엑셀이나 분석 툴 등을 배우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고요. 이러한 툴 등을 통해서 업무를 개선하는 데 굉장히 보람이 되었습니다. 이공계생이라면은 분석 툴 기법 등을 많이 배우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 알스튜디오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진행한다면 업무 시간을 반으로 줄일 수 있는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포스코는 순환근무 체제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회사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 목적이 포스코인의 안목을 넓혀줌으로써 회사의 성장뿐만 아니라 그 구성원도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안목을 키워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지금 현재 있는 업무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 자리에서, 그 위치에서 제 역량을 키워나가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